네, 안녕하세요. 해커스어학원 텝스 중급 문법을 담당하고 있는 이나진입니다. 어, 저희 텝스 중급 문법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세 가지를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세 가지를 해결하는 방법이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어려워하시는 이 문제점과 해결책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그 첫 번째는요, 시간이 모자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두 번째는 오답을 제거하는데 되게 힘들다, 되게 헷갈리는 것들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또 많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파트 쓰리가 너무 어렵다, 많이 틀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이 세 가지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요, 어, 텝스 중급 문법을 수강하시는 그 수강생 여러분들의 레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중급 문법은 뉴텝스를 기준으로는 삼백오십 점 이상, 그리고 구텝스를 기준으로는 육백오십 점 이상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문법 영역에 한정을 하자면은요, 총 육십 점 중에서 삼십육 점 이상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수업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급반에서는요, 어, 텝스 문법 수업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는데 아직 문법 이론의 체계가 완벽하게 잡히시, 아, 잡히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수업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중급 문법은요, 완전 기본도 아니고 완전 실전 문제풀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론과 문제풀이를 동시에 진행하는 수업이에요. 따라서, 어, 이론과 문제풀이를 동시에 완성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한 수업입니다. 네, 두 번째로 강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 텝스 중급 문법 강의에서는요, 시험에서 꼭 출제되는 핵심 포인트가 정리되어 있는 부교재를 통해서 텝스 문법 이론 체계를 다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음으로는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어, 만들어진 이제 다양한 문제들을 연습하게 되는데요. 어, 저희는 이제 두 가지 교재를 이용하게 될 거예요. 첫 번째는 해커스 어학원에서 만들어진 해커스 텝스 중급 문법책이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제가, 어, 만든 테-, 해커스 중급 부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커스 텝스 중급 문법 주교재뿐만 아니라, 어, 부교재에서도 챕터별 연습 문제, 그리고 actual test, 그리고 주말과제, 주말과제 등을 통해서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어, 수업 시간에는 이론뿐만 아니라 한 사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문제풀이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때 소거법을 통해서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하게 오답을 제거하는 방법, 그리고 정답의 확률을 높이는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텝스 문법을 정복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복 전략에 대해서는 이제 세 가지 스텝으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어, 가장 첫 번째 스텝은 제가 부교재에 정리되어, 정리해 놓은 이 기출 출제 포인트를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어, 제 강의에서는 이제 수업이 끝나면은 제가 반별 게시판에 어, 부교재 포인트를 제대로 암기했는지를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셀프 확인 테스트를 제공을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시제를 배우게 된다면 시제와 관련된 다양한 기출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게 되실 텐데요. 그 중에서 이제 한 가지만 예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부사, 어, 조건의 부사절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어, 우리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이 blank에 들어갈 것은 이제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는 문법이었어요. 제가 수업 시간에 되게 많이 강조하는 내용인데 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이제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라는 것을 이제 부교재에서 암기를 하시고 거기서 이제 빈칸을 채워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경우에 따라서 이 시간의 부사절과 조건의 부사절에다가도 blank를 뚫어 놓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blank를 여러분들이 다 암기를 하신 다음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가 제공하는 self check test에서는 이 빈칸을 정확하게 채우는 것뿐만 아니라 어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문법들을 암기해서 스스로 제대로 암기가 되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다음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주교재에 있는 문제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어, 문제를 연습을 해볼 텐데요. 어, 이때 여러분 중요한 게 무작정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연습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토로하시는 것들 중에 챕터별로 연습 문제를 풀다 보면은 꽤 많이 잘 맞출 수가 있는데 여러 문제가 랜덤으로 섞여 있는 실전 문제를 풀 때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것은 저희가 이제 교재로 나가는 여러 문제가 랜덤으로 섞여 있는 actual test, 그리고 주말 과제를 통해서 실전 연습을 꾸준히 이제 하시는 것과 더불어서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는 문제를 통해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연습을 같이 이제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렸던 거 이제 집에 가서 적용을 하시게 될 텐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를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고 이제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요. 그냥 무작정 by the time the city government approves of funding the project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뭐가 문제냐면 첫 번째, 시간을 낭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출제자 의도를 제대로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판단하지 못한다라는 문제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무작정 해석을 하시는 게 아니라 뭘 먼저 보시는 게 좋냐면 보기를 먼저 파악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보기를 보고 아, 출제자의 의도가 뭔지를 이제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보기를 봤더니 여기서 이제 complete라는 동사를 출제자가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동사를 변형한 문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동사 문제고요. 그렇다면 동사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으로 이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동사 문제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물어보죠. 수, 태, 그리고 시제. 이렇게 세 가지로 접근을 하시게 됩니다. 이때 첫 번째 수일치를 봤더니요. 주어가 the renovation work on the bridge, 이게 주어였으니까 수일치상으로 have는 안 되겠죠. 만약에 쓴다면 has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태를 봤더니 이 bridge에 대한 renovation work가 완성이 되어지는 거지 완성을 하는 입장은 아니었어요. 따라서 will complete이라는 능동 형태도 지워주셔야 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여기서의 출제자 의도는 물론 수일치와 태도 물어봤지만 결국 최종적으로는 시제를 물어보는 문제였어요. will have been completed냐, is being completed냐. 그래서 미래 완료냐 아니면 현재 진행이냐 요거를 물어보는 문제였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리는 중요한 공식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수업 시간에 배웠던 요 by the time과 관련된 공식을 떠올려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요. 이거 보겠습니다. 우리 by the time에서 현재 동사가 나오면은 주절에는 미래 완료를 쓰는 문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요. by the time은 이게 시간의 부사절이에요. 우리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아까 잠깐 살펴봤는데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고 했었죠. 따라서 by the time 시간의 부사절에서 만약에 현재 동사가 나온다면 얘는 진짜 현재라서 현재를 쓴 것보다는 미래를 대신하는 현재이기 때문에 기준 시점이 현재가 아니라 미래가 돼요. 따라서 뒤에는 현재 완료가 아니라 미래 완료를 쓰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의 정답은 A가 될 텐데 어, 이 문제를 접근하실 때 저희가 출제자의 의도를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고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드린 이 공식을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의도도 제대로 파악을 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공식도 바로 떠올릴 수 있다면 되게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하게 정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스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소거법을 통해서 이제 오답을 제거하고 정답률을 높여야 하는데요. 이 텝스 문법이라는 것은 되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이 오답을 소거하고 풀지 않으면요, 급하게 문제를 푸시다가 자칫 실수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실수를 줄이고 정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소거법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예시 문제를 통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보기를 보시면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문제니까 아까 스텝 투에서 저희가 배웠던 출제자의 의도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출제자의 의도를 봤더니 이번에는 is provided, provided, providing, has been provided. 그래서 여기서의 문제는 동사인 것과 동사가 아닌 것이 섞여 있어요. 그 얘기는 출제자가 물어보는 의도가 동사 문제인지 아니면 동사가 아닌 수식어, 분사 문제인지 요걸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there will also be space에서 will be라는 조동사 플러스 이제 동사 원형이 나온 거죠. 이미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blank에 또 동사가 나올 순 없었어요. 따라서 보기 중에서 동사 형태는 우선 제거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A하고 D이 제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하고 C 두 개가 남아 있는데 여기서 B하고 C는 이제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이때는 어떻게 접근하셔야 되냐면 분사로 접근하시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이때 blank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space라는 명사를 이제 수식을 하는 건데요. 우리 분사에서 이제 배웠던 포인트를 정리를 해보면은 provided하고 providing. 이건 이제 능동과 수동으로 구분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때 능동인지 수동인지 앞에 있는 명사하고의 관계를 따져보시면 되는데 이 공간이라는 게 당신을 위해서 제공이 되는 거지 공간이 제공을 하는 건 아니었죠. 따라서 제공이 되다라는 수동일 때는 provided가 정답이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것 중 하나가 어, 처음에 문제를 잘못 보고 동사 문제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지금은 안 그럴 것 같으신데 막상 시험장에 가면 그렇게 푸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 첫 단추를 아예 잘못 낀 것이 되기 때문에 어, 절대 제대로 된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급하시더라도 항상 출제자의 의도를 먼저 파악하고 그리고 나서 오답을 소거한 후에 정답을 찾는 습관을 반드시 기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이 파트 쓰리 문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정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파트 쓰리를 어려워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선 시간에 쫓기는 것도 그렇지만 이 파트 쓰리 유형 자체가 다른 시험에서는 보지 못했던 텝스에서만 등장하는 되게 생소한 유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되게 영어를 잘하시고 오래 공부를 하셨던 분들도 이 파트 쓰리에 대한 제대로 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이 실제 시험에 가서 어영부영하다가 제대로 답을 못 찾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각 챕터가 끝나면 연습 문제뿐만 아니라 이 파트 쓰리를 대비하기 위한 이 파트 쓰리만의 연습 문제, 리뷰 테스트를 제가 추가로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어, 파트 쓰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이 문법 여섯 가지를 선별해서 여섯 가지를 선별해서 어, 제가 추가 handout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업 시간에 파트 쓰리를 정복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도 같이 많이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트 쓰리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제가 또 세 가지 스텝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어, 가장 첫 번째를 주-, 해주셔야 되는 게 스키밍이에요. 그래서 우선 스키밍을 통해서 이 문제를 훑어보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문장을 완벽하게 해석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훑어보기가 가장 여러분 중요한 전략이라는 거 명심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스텝, 그 다음으로 끊어읽기를 통해서 이 파트 쓰리 문법 출제 포인트만 선별적으로 여러분들이 골라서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어, 파트 쓰리에서 자주 나오는 빈출 문법을 반드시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어, 시험 보기 전에 이 문법을 암기를 하고 계셨다가 이 문제에 바로바로 적용을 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파트 쓰리에서 자주 나온 문법들을 제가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면은 어, 첫 번째 동사의 수태 시제, 이 문제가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사와 관련돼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비교하는 문제, 또는 이 분사 구문의 주어나 분사 구문의 태 또는 분사 구문의 시제를 물어보는 문제도 등장할 수 있고요. 네, 세 번째는 관계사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어, 이건 이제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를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와 관련된 포인트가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용사와 부사를 비교하는 이 문법도 자주 출제되는 문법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 파트 쓰리 관련된 어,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문장 길이가 길다 보니까 겁부터 먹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절대 겁먹지 마시고 차분하게 스키밍을 통해서 문장을 끊어읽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끊어읽기를 통해서 어, 각각 그 끊어있는 포인트에서 어떤 텝스 문법 출제 포인트가 숨어 있는지 그걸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A부터 보시면은요. The chakra is a concept 에서 한번 끊어지죠. 그리고 used in the practices of Hinduism and Tantric Buddhism. 첫 번째 출제 포인트는 used였죠. 이게 이제 분사 자리였는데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자리였어요. 괜찮았죠? 컨셉은 사용이 되는 거니까. 두 번째, translated. 이게 두 번째 포인트였죠. 이게 분사구문 자리였는데 어, 여기서는 as wheel from Sanskrit 해서 wheel이라고 번역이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으로 translating이 아니라 translated 쓴 거 괜찮았고요. 그리고 it refers to 에서 refer라는 동사가 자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쓴 거 괜찮았고요. 그리고 it refers to a vertex 다음에 이 through which도 자주 나오는 포인트 중에 하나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인지를 꼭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뒤에를 봤더니 Energy forces can permeate the physical body에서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까지 다 나온 완전한 문장이었고 앞에 있는 선행사 vortex가 이 physical body, through vortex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through which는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어, C에서는 이게 출제 포인트였죠. Are maintained. 보시면 It is thought that, that 이하라고 여겨집니다. Bodily functions라는 주어에 대응하는 동사가 are maintained였는데요. 어, 첫 번째로 복수명사니까 수일치, is가 아니라 are 괜찮았고요. 두 번째 태를 봤더니 이 기능이 유지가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태로 쓴 것도 괜찮았어요. 정답은 데이빗이었죠. 데이빗에서 comprise라는 이 동사가 잘못된 건데요. 어, 아까 are maintained라는 도, are maintained라는 동사는 수일치도 괜찮았고 태도 괜찮았고 시제도 괜찮았는데 어, 얘는 첫 번째 수일치부터가 잘못됐어요. 보시면 the set of points까지가 문장의 주어라고 봤을 때 the set 이라는 주어랑 이렇게 동사의 거리가 조금이라도 떨어져 있다면 수일치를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the set이 단수 명사였는데 s를 안 붙여서 틀린 거였죠. 따라서 이 문제는 데이빗, comprise 수일치가 출제 포인트인 문제였습니다. 주어가 the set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동사는 comprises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답 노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트 일, 이의 오답 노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어, 파트 일, 이의 경우에는 우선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정답인 이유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것이 오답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때 정답만 확인하고 넘어가실 경우에는 다음 시험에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따라서 오답이 왜 오답인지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넘어가도록 해야 되겠죠. 네, 오답 노트 하는 방법 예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 문제는 이제 보기를 통해서 우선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되는데요. 어, 보기를 통해서 추론해 봤을 때 이 문제는 우선 가정법 문제였어요. 정답은 C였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문제를 이제 틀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C가 아니라 뭔가 다른 것을 잘못 정답으로 이제 찍으셨다는 얘기인데 우선 아까 이야기했듯이 첫 번째 출제 포인트부터 정리를 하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 출제자의 의도는 가정법이었다. 요거 먼저 정리를 해주시고요. 네, 두 번째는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우선 정답인 이유였죠. 그래서 C에서 should people refrain, 요게 정답인 이유를 찾아보면은 우리 가정법에서는 원래 주절에다 will을 쓰는 경우가 없어요. 원래는 조동사의 과거형을 써야 됩니다. will이 아니라 would, can이 아니라 could, may가 아니라 might 이렇게 써야 되는데 유일하게 우리가 이제 배우는 가정법 중에서 will을 쓸 수 있는, 즉 주절에 would 대신에 will이라는 조동사를 쓸 수 있는 유일한 가정법이 바로 should 가정법이에요. 그래서 보기를 봤더니 A는 이제 should가 들어있고 그다음 B는 if people had refrained가 들어있고 그다음에 데이빗은 were people refrained 이렇게 들어있는데 보기 중에서 이제 should가 들어있는 가정법은 A랑 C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should 가정법이 정답이었던 가장 중요한 근거는 will이었는데 이때 중요한 게 이제 나머지 오답을 이제 하나씩 분석을 하셔야 되겠죠. 그럼 A가 안 됐던 이유부터 한번 차분히 보면은 만약에 이거를 주어 동사를 도치를 안 시키고 people should refrain 이렇게 쓸 거면 앞에 if를 지우면 안 됐죠. 그래서 우리 이제 가정법에서 배우겠지만 가정법에서 만약에 if를 생략한다면 주어랑 조동사의 자리는 도치가 일어나야 됩니다. 따라서 A를 정답으로 하려면 if people should refrain 이렇게 썼어야 되고요. 두 번째, B가 정답이 안 됐던 이유는요. 만약에 if절에서 had 피피가 나왔다면 이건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였어요. 따라서 만약에 had 피피 과거 완료를 쓸 거였으면 주절에 will이 나오면 안 됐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쓸 거였으면 would have 피피 이렇게 썼어야 됐을 거고요. 마지막 데이빗은 형태가 올바르지 않았던 게 were people refrain이라는 것도 if를 생략하고 지웠다는 건데 이거를 원래대로 되돌려 보면은 if people were 다음에 바로 refrain이라는 동사가 나왔다는 건데 이게 말이 안 되죠. were 다음에 바로 refrain이라는 동사는 나올 수가 없어요. 만약에 쓸 거면 우리 were to 가정법 미래를 이용해서 were to refrain 이렇게 쓰는 게 맞았죠. 따라서 오답노트 하실 땐 여러분 요 세 가지 단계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출제자 의도 파악하고 C가 정답인 이유만 확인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C가 아니라 다른 걸 찍었기 때문에 틀리신 거잖아요. 따라서 이 나머지 대한, 그 나머지 오답에 대한 그 분석이 가장 핵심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네, 다음으로 파트 쓰리 오답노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트 쓰리 오답노트를 하는 경우에는요, 굳이 모든 문장을 다 오답노트에 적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하는 건 너무 에너지가 낭비되고 시간이 아깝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맞는 문장에 대한 분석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틀린 문장 하나만 분석하고 넘어가셔도 충분해요. 예를 들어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C가 정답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C가 정답이었다는 것은 우리 파트 쓰리는 네 개 문장 중에서 문법적으로 잘못된 것을 고르는 게 포인트잖아요. 따라서 C 문장만 여러분들이 오답노트에 정리를 해주시고 틀린 문장을 밑에 올바르게 고쳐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출제 포인트를 적고 그와 관련된 수업 시간에 배웠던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다면 요거를 이제 정리를 잘 해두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오답 노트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틀리신 경우에는 이거를 뭐 사실 다 쓰면 좋겠지만 어, 이걸 다 쓸 필요도 없어요. 그냥 틀린 부분까지만 쓰셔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문장은 for one, rubbing alcohol is usefully 이 부분이 잘못된 거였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틀린 문장을 그대로 쓰셔야 되겠죠. For one, rubbing alcohol is usefully 이거를 틀린 문장을 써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요 틀린 문장을 올바르게 고쳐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usefully라는 부사를 useful이라는 형용사로 바꾸는 게 출제 포인트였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출제자가 의도한 포인트는 결국은 형용사와 부사를 비교하는 문제였고요. 여기서 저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배우는 내용 중에 이형식 동사의 종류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형식 동사의 종류는 정말 많은데 어, 여러분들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부교재에다 정리해드린 이형식 동사를 다 오답노트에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형식 동사를 쭉 정리해 주시고 그 중에 이제 비동사도 이형식 동사에 해당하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나오면 안 된다. 보어 자리는 형용사 자리다 라는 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오답 노트는 사실 작성하실 때는 되게 번거로울 수 있지만 열심히 작성을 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시험 보기 전에 한번 볼 수 있는 소중한 자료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똑같은 수업을 들었다 하더라도 이 수업 시험 직전에 어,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한 노트를 읽어보고 들어가신다면 이 실수했던 출제 포인트들이나 또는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혹은 까먹고 있었던 문법 포인트들을 머릿속으로 쭉 한번 정리를 하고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똑같은 수업을 듣고 같은 양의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 오답 노트를 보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월등히 점수가 높아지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어, 제 수업을 강... 아, 잠깐만요. <laughs> 제 강의를 수강했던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제 강의를 수강했던 분들이 올려주신 후기를요, 두 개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수강 후기는 이제 드디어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냈습니다 라는 분이셨는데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전 구텝스 시험에서 이제 수, 그 수강 후기를 올려주신 분들인데, 분인데요. 어, 백 점 만점을 기준으로 문법 점수가 사십 점에서 무려 오십오 점으로 상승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무려 점수가 십오 점이나 상승을 하셨는데요. 이 후기에 적어주신 것이 어, 제가 이제 가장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 요거였어요. 제가 선생님께서 수업이 끝나고 매번 올려주시는 문법 시험지가 있습니다. 그 웬만하면 좀 보세요. 정리가 되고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요게 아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제가 이제 수업에서 한 챕터가 끝나면은 그 챕터를 제대로 암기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self check test를 반별 게시판에 올려드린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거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 올려드리면 아마 수업이 끝나면은 그 시험지가 한 이십 장 정도가 될 텐데, 그것만 사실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셔도 여러분들 시험에서 꼭 나오는 핵심적인 포인트는 꼭 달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self check test를 반드시 푸셔서 어, 문법 점수 상승을 꼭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수강 후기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이 두 번째 수강 후기는 가장 최근에 어, 후기 게시판에 올려주신 분인데요. 당연히 이제 뉴텝스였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 수업을 듣고 뉴텝스 시험에서 이제 뉴텝스는 점수가 총점이 이제 문법이 육십 점으로 바뀌었죠. 육십 점 만점에서 원래 삼십이 점이었는데 사십 점으로 되게 많이 오르신 거죠. 그래서 점수가 상승하신 분입니다. 전체 점수도 이제 백삼십 점이나 상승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문법 초, 출제 포인트를 잘 암기를 하셨을 거고요. 그리고 오답 노트를 철저히 하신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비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커스 중급 문법 수업은 첫째, 기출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문법 포인트를 수업 시간에 정확하게 이해하고 확실히 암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문법은 감으로 푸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이 문법 이론에 기반해서 정확하게 정답을 찾는 연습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오답을 분석하고 그 오답을 소거하여 빠르고 정확하게 정답을 찾는 방법을 익히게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비전과 함께 제가 앞에서 강조했던 오답 노트까지 여러분 더해지신다면 어, 여러분들은 해커스 중급 문법 수업을 통해서 텝스 시험에서 목표하신 점수를 달성하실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영어 문법에 대한 전반적인 자신감까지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들 독해나 리스닝에 대한 자신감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커스어학원 텝스 중급 문법 담당 이나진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